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린랜드에 왔습니다. 청평이죠? 천안도 있고 청평도 있는데 오늘은 청평에 왔습니다. 이쪽에 보트가 많이 빠졌다고 그래요. 천천히 제가 전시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키 전용 마스터크래프트 멋있죠? 오디오서부터 뭐 잘 돼 있습니다. 뭐 금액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여기 가격이 있네. 자, 가격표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 안 하죠? 삼억밖에 안 합니다. 근데 잘 돼 있죠. 아주 도장서부터 정말 럭셔리하게 돼 있습니다. 전시장은 이렇게 뒤에는 이제 뭐 트레일러들 많이 있고요. 지금은 배가 많이 빠져가지고 좀 적은 것 같아요. 여기 쪽에는 주로 이제, 아, 보트 전시하고, 어, 우리 흔히 보는 캠핑, 캠핑 쪽, 오토홈 쪽으로 많이 좀 저거 하죠. 이런 의자 같은 경우도, 어, 여기서 수입을 해서 보급을 하는 겁니다. 피아마 어닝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 이쪽이 이제 주로 하는 게 이제 저 위에 간판 보이네요. 저 위에 보면 보이시죠? 마린랜드 캠핑 해가지고 배하고 캠핑하고 같이 하는 회사입니다. 자, 이렇게 차 위에 루프탑 위에다 서, 설치해서 그 침실 대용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파노라마 view를 통해서 에어탑이라고 그러네. 에어탑. 자, 이쪽은 전부 다 스키선, 일반 보트들은 다 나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스터크래프트. 요즘 웨이크보드를 많이 하죠. 스키보다는 웨이크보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억 사천. 여기에 이십삼 피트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요 보트는 이 용도가 뭔가요? 이거는 스키, 스키 보트인가?
그냥 일반 레저용이죠.
스키보트라고 보시면 맞겠습니다.
다목적.
예, 다목적. 이게 트레일러에다 올려놓은 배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배에 또 올려놓으면 깔끔하고 더 이쁜데, 아, 요거 까만 게 아주 깔끔합니다. 멋지죠? 뒤에 가서 엔진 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브라보 머크루저 브라보 하버 들어가 있습니다. 아, 시설은 아주 죽이죠. 바다에, 바다에서 타도 될 것 같아요. 이건 하우스가 있어서, 하우스가 있으면 바다에서 타는데 그래도 많이 저거 아주 시레이. 자, 이렇게 하우스도 있고 스피드가 아주 상당할 것 같습니다. 일억 정도 갑니다. 일억 정도. 이게 앞에가 많이 죽어야 돼요. 그래야 이 스피드가 나오지, 앞에가 높으면은 스피드가 사실 안 나옵니다. 이 바람이 앞부분을 눌러주는 영향이 상당히, 제가 타본 경험으로는 상당히 큽니다. 자, 이쪽은 베이라이너 보트네요. 이건 오픈 바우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무슨 배인가요?
조디악 주니어입니다.
아, 쪼디악 거구나. 오, 쪼디악 좋지요. 쪼디악. 자, 쪼디악 고무보트인데요. 고무가 아니고 하이파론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쪼디악 하이파론은 알아주는 겁니다. 자, 얼마냐? 얼마 안 하네요. 가격 보셨죠? 이 원단이 좀 틀려요. 국내 원단하고도 다르고, 어, 쪼디악은 프랑스에서 아주 유명한 그런 군납으로 많이 들어가는 배긴 한데 상당히 우수한 그 보트죠. 우리는 흉내는 내는데 사실은 아직까지는 못 미치죠, 거기까지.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뭐 이렇게 파티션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주, 아주 고풍스러운 배네요. 거리가 너무 멀어서 가까워서 안 나오네. 자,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것도 유럽 배 같은데 상당히 깔끔하고 작고 퀵실버라고 돼 있네요. 이쁘네. 아주 윈도우가 고상하게 생겼습니다. 윈도우가, 그죠? 뒤에도 아, 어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천막이라고 해야 되나? 상당히 어, 잘 돼 있네요.
자, 이거는 이제 파티선, 이건 알루미늄 파티선이죠. 어, 강에서는 여기서 와인 한 잔씩 먹고, 와인 갖고 되겠어요? 우리 소주 먹어야지. 그죠? 그런 거 파티 좀 럭셔리하게 노는 데는 아주 왔답니다. 자, 이 배가 그 굉장히 아주 고풍스럽게 뽑아져 있는데 상당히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은데, 어, 물건이 상당히 아주 아주 럭셔리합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많이들 타는 배들이죠. 자, 그러면 제가 기계가 뭔지 자세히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팔 미터 오십이네요. 선폭이 삼 미터 이십. 자, 가격은 여기 보면 사천칠백오십오, 사억 칠천이다. 사천칠백이라. 자, 기계도, 어우, 기계가 저기 뭐야, 프로펠러가 트윈으로 들어가 있네요. 잘 보시면 상당히 좋죠. 사실 이게 정석인데 우리나라에서 조금 불편함도 있습니다. 스노클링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저쪽도 부품하고 배들이 있는데 배들이 많이 빠졌어요, 확실히. 아, 오래간만에 청평 전시장에 왔습니다. 원 김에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사진 한 장씩 구경 삼아 보시라고 찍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